때는 바야흐로 2035년 누구나 반려 AI로봇 한 대쯤은 갖고 있는 세상이 되었는데.
빅스비, 제니의 Like Jennie 틀어줘.
네. 제니의 Like Jennie 틀어드릴게요.
어우, 이 오빠 또 옛날 노래 듣고 있네. 어? 노래도 옛날, AI 스피커도 옛날. 어우, 진짜 지겹다, 지겨워. 너무 old해요. 이게 몇 년째 쓰는 거야, 지금? 이건 또 뭐야? 이 워치는 게 너 괜찮니? 살아는 있니? 어? 어, 좀 바꿔라. 요새 좋은 게 얼마나 많은데.
아, 난 이 초기형 AI 모델들이 뭔가 인간적이어서 좋다니까?
아, 인간적? 아, 인간적? 아, 인간적 너무 좋지만 이건 너무 old하잖아.
아유, 촌스럽기는. 이거는 old한 게 아니라 클래식한 거야, 이 꼬맹아.
아, 누구 보고 꼬맹이래. 나보다 3초 먼저 태어난 게.
야, 3초 먼저 태어났으면 내 뒤에 동생들이 2,000명이야. 아무것도 모르면서. 근데 진짜 클래식은 챗GPT거든. 그 당시에 사진 보내면은 챗GPT가 막 지브리 스타일로 그려줬는데, 와, 그걸로 카톡 프사했으면 내가 진짜 어?
너무 다행이다. 그거 있었으면 그냥 하루에 맨날 프사 바꾸고 그냥 100장씩 만들어대고, 오, 진짜 끔찍하다, 끔찍해.
와, 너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구나.
하.
클래식은 timeless야, 변하지 않아. 야, 너 이거 좀 차봐, 안 되겠다.
싫은데, 안 들을 건데. 아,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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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야, 아, 빨리 차.
아,
이것들이 하라는 일은 안 하고, 야, 니들은 무슨 옛날 얘기를 그렇게 하고 있냐. 니들이 말한 걔들 다 니들 선배야. 근데 그게 미국 거잖아. 그때 대전이 투자 안 했으면 니들이 Made in Korea, Made in 대전이 될 수 있었겠어? 지금 전 세계 로봇이 다 대전 거잖아. 야, 니들 발바닥 한번 봐봐.
코리아.
대전.
그지? 역시 Made in 대전.
상상이 현실이 되는 곳. 꿈이 기술이 되는 곳 대전. 차세대 로봇 혁신 허브 도시로의 도약을 위한 대전시의 거침없는 투자와 혁신. AI 로봇 기술의 미래, 대전. 대전에서 시작된 혁신. 이제 전 세계를 변화시킵니다.